예, 북극성 임장전략반 오늘 여러분들과 세 시간 동안 강의하게 될 오은석 북극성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임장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수익이 달라집니다. 근데 이거는 어, 매수할 때는 몰라요. 어, 임장 결과가 매수할 때 모르는데 나중에 내가 매수했던 물건들을 매도를 할 때, 또 낙찰받던 물건들, 또 분양받던 물건들을 매도를 할 때 내가 그 수익이 달라진 것을 절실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. 어, 절실하게 느낄 수 있고, 근데 그 절실함을 느끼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포인트가 바로 임장부터 시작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게 임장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수익이 달라진, 그 어떻게 달라지는 부분은 이번 임장전략반 사 회차 강의를 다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이 절실하게 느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현장 임장은 대부분 임장을 했을 때 현장에서 무언가를 하나 더 이렇게 알아오려고 노력하는데, 그게 아니라 이미 내가 관심, 내가 이미 내가 알고 싶은 내용들, 어? 이미 내가 체크해야 할 내용들 부분은 다 사전 임장에 다 끝내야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얼마, 그러니까 딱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임장 보고서를 작성할 때, 그리고 나중에 투자 테이블을 배운 이후에 투자 테이블 작성할 때 이걸 통해서 내가 현장을 가지 않다 하더라도 거의 백 퍼센트 가깝게 보고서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작성하는 연습하셔야 됩니다. 또 하나, 여러분들이 임장 보고서는 항상 다녀와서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. 어, 가기 전에 다 채워놓고 난 다음에, 그 다음에 거기서 내가 그럼 다 채워놓고 나면, 그러면 이거는 현장보다 데이터가 더 확실하다, 그런 것도 있지만 이거는 아, 데이터로서는 또는 사전 임장으로서는 확인할 수 없는 것들이다 하는 것 같은 경우는 임장을 통해서 확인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싹 다 정리하고 나면 내가 무엇이 궁금해하고 무엇을 알고 싶은지에 대한 부분은 핵심적인 쟁점 사항들이 전부 다 이렇게 파악이 될 거 아니에요. 파악된 내용만 가지고 현장을 가서 그 내용에 대한 부분만 답만 얻어오는 것이 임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네. 그래서 임장전략반 강의를 통해서 저는 물건의 가치, 그 다음에 매수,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이 바로 임장전략반의 궁극적인 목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전략적 임장에 우리 앞으로 가게 될 목표, 그 다음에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전략적 임장의 목표는 두 가지입니다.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투자할 물건의 가치 판단, 그 다음에 투자할 물건의 매수 및 매도 타이밍에 대한 판단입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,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두 가지가 and가 돼야 돼요. and가. 어. 예를 들어서 어떤 지역이 매수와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이 어 이때 매수해서 이때 매도하면 돼 하는데 그 물건의 가치는 저평가된 물건이 저렴한 물건이야. 가치 판단해. 그렇다고 한다면 그 지역 내에서 이 물건이 아닌 다른 물건을 잡았어야 돼. 그래야지 그 기간 동안에 매가 상승력이 높은 물건을 내가 가, 물건을 가질 수 있는데 그걸 놓쳐버리는 게 된 거예요.
반면에 어떤 물건이 지역에 대해서 저평가된 물건이야. 근데 이 물건은 지금 매수할 타이밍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매가 조정이 가능할 수 있는 상황이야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물건 잡으면 역시 이 물건의 가격이 상승하기보다는 나중에 손실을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거죠. 그래서 반드시 일 번과 이 번에 대한 부분은 앤드의 개념이 된다, 돼야 된다는 겁니다. 이런 요소들, 이게 지금 부용소를 말하는 거거든요. 이게, 이게 부용소예요, 지금. 네, 요소들. 부용소인데, 부용소를 이렇게 해봤더니, 아까 전에 말씀드린 삼천 개 해서 부동산 가격에 미친 요소를 다 하나씩 하나씩 개별적으로 나눠봤더니 이렇게 서른여덟 가지 요소. 네, 플러스 알파로 해가지고 제가 최대 만 다섯 가지라 이해하는데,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서른여덟 가지를 보통 이야기합니다. 여덟 가지 하는데, 이 서른여덟 가지의 부용소가 전부 다 유기적으로 연관관계가 다 돼 있어요. 제가 예전에 그런 말씀 드렸죠. 실거주와 투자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, 실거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입지예요. 하지만 투자는 입지 요소보다는 타이밍이 훨씬 중요해요. 그 이유는 뭐냐면, 아무리 좋은 입지가 있다 하더라도 그 입지에 있는 물건도 매가가 상승 내지 하락하잖아요. 막상 투자를 이렇게 하, 해보고 결과를 피드백 보니 각 지역에 미치는 요소들은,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은, 요소들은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한 개의 요소에도 움직이지 않지만 적어도 네 개, 다섯 개 정도의 요소의 결합이 그 지역의 매가의 상승과 하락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서 작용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예요.